팔십팔 경기 라이트급 매치, 화이트 코너 발록, 블랙 코너 엄석대 입장.
오케이. 오케이. 파이트! 형 body도 줘도 돼요. Body 주고 때려도 되겠다. Body 주고 때려도 되겠다. 아, body 주다 올라가 보자. Body 주다가.
아이!
침착하게.
형 침착하게만 해요. 어이!
Nice.
아이!
Bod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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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끝났다 끝나 끝내 끝내.
형 그냥 끝내요. 이제 끝내요 그냥.
Knee kick knee kick.
아이!
경민이 형 침착하게 침착하게 여기서.
형 일단 거기서 침착하게
턱, 턱 밀어 턱 밀어 왼손으로 턱 밀어 왼손으로 턱 밀어. 여기서 끝내자. 끝내자 끝내자. 어이 어이.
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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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끝났다. 아!
판정하겠습니다. 일 라운드 일 분 십이 초 pounding으로 인한 티케이오, 화이트 코너 발록 승.
아이!